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일을 맞이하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을 예배 자리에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지금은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지만 각자 있는 곳에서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가 있는 그 모든 곳이 교회가 될 수 있다고 하셨듯이 정말 각 가정이 예배의 처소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이 힘든 시기 동안 친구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더 듣고 싶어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 친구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어, 못 본 지 너무 오래돼서 어, 보고 싶은데 어, 하루 빨리 교회에서 웃으면서 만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도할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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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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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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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요나 삼 장 십 절 말씀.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답답해요. 좁고 냄새가 나요. 여긴 어디일까요? 바로 물고기 뱃속이에요. 어머, 물고기 뱃속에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바로 요나예요. 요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를 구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그어, 캑캑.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요나를 토해내게 하셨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야, 니느웨 성으로 가거라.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네, 하나님. 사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망을 갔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도망가지 않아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어요. 여기는 니느웨 성이에요. 니느웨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다 내 거야. 내가 가질 거야.
니느웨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어요. 툭탁 툭탁 미워! 서로 미워하고 싸웠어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셨어요. 뚜벅뚜벅 요나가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사십 일 후에 성이 무너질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믿었어요.
저 사람 말을 들으니 제 잘못이 생각나요.
네, 이대로 계속 죄를 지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도 하나님을 믿을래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할래요. 니느웨 사람들은 밥도 먹지 않고 기도하며 회개했어요. 끄덕끄덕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어요. 니느웨 왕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번쩍번쩍 멋진 옷을 벗어버리고 거칠거칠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니느웨 왕은 니느웨 사람들에게 명령했어요.
여봐라, 모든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여라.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간절히 기도하여라.
니느웨의 모든 사람들은 왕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끄덕끄덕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어요. 죄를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내가 니느웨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겠다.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용서받은 니느웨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그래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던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잘못을 지었나요? 나 예배드리기 싫어. 나 찬양 안 할래. 나 기도 안 할래. 하며 떼를 쓰고 고집 부리는 친구들이 혹시 있나요? 아, 맞아, 맞아. 그런 친구들은 지금 이 예배도 안 드리고 있겠군요. 그럼 혹시 동생을 미워하거나 언니, 오빠, 형아랑 싸우고 화내고 욕심내고 엄마, 아빠에게 거짓말한 적이 있나요? 그런 친구들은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고 용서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기도하길 바래요. 우리 그러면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배웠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늘 의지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오늘 우리 유아유치부 표어를 함께 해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친구들이 보내온 영상을 보면서 유아유치부 표어를 외칠 거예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걸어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걸어요.
와, 유한이, 샘율이 참 잘했어요. 다른 친구들도 멋지게 영상을 찍어서 꼭 보내주세요. 그럼 한 주간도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 바래요. 그럼 다 같이 일어나서 주기도문송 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